내쉬고. 자, 장심으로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장심으로 숨 쭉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장심으로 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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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마시고 내쉬고. 기운을 느껴봅니다. 기운을. 자, 다시 마지막 장심으로 숨 들어서 기운을 느껴봅니다. 느낌. 자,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이 장심에서 가만히 있으면 지금 현재 계속 가만히 있는데도 계속해서 어, 맥박이 되는 느낌. 예, 그걸 느낄 수 있으면 참, 예, 기감이 좋습니다. 맥박이 지금 현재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맥박이 똑똑 뛰는 걸 느끼면은 기감이 좋은 겁니다. 자, 그 정도 되시면은 이제 천천히 들어 올리겠습니다. 숨 들어 마시고 들어 올립니다. 자, 들어 올려서 어깨, 어깨까지 다 붙입니다. 내쉬고 천천히 천천히. 자, 느끼면서. 자, 이번에는 손바닥과 팔 전체를 우리가 느껴봅니다. 자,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손바닥에 집중하십시오. 숨 들어 마시고 다 올린 다음에 잠깐 멈추는 거 아시죠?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아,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여러분들이 에, 구령 없이 다섯 번 아주 에, 여러분 근기에 맞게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 고요하게 해야 됩니다. 억지로 숨을 깊이 들으시면 호흡이 가빠지고 안 좋습니다. 자기 몸에 맞게. 자, 이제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에, 안에 <clears throat> 이 손을 들고 여기 있는 이, 이 배를 이렇게 딱 만져보세요. 예, 이렇게 이렇게 딱 배를 만지면서 단전호흡 연습을 하는데, 자, 숨 좀 들어 마시고 어, 내쉬면서 고개를 숙이면서 허리, 상체를 숙이면서 배를 이 손바닥으로 배를 밀어, 밀어 뒤로 제, 밀어 넣으세요. 자, 숨 들어 마시면서 배가 나오게 감각을 보십시오. 자, 내쉬면서 배를 집어넣고 좀 더 몸을 숙이면 잘, 자동적으로 잘 되죠. 숨 들어 마시고 숨 들어 마시면 배가 자동적으로 나오게 하면 됩니다. 억지로 배를 불리는 게 아니라, 자, 내쉴 때 이렇게 배를 집어넣으면 숨 들어 마시면 자동적으로 배가 나오지요.
자, 숨 들어 마시고 천천히. 자, 내쉬고. 자, 숨 들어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숨을 쉬면서 조금씩 끊어서 숨을 쉬, 내쉬어 보세요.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자, 숨 들어 마시고. 자, 내쉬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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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쭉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천천히. 자, 단전에 집중하십시오. 다시 한 번 더. 네, 숨 들어 마시고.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숨을 쭉 한번 들어 마신 다음에 잠깐 멈추고 요 손으로 이걸 숨을 한번 두드립니다. 다시 자, 시작. 숨 들어 마시고 멈추고 숨을 한번 하고 숨 들어 마시고 숨 멈추고 숨을 한번 숨 들어 마시고 멈추고 숨을 한번 숨 들어 마시고 멈추고 숨 들어 마시고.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맨 우리가 이제 이 단전이 우리 몸 기-, 신체의 기관 중에서 단전이라는 것인데, 단전이라는 것은 예, 기의 밭을 말합니다. 몸의 에너지 밭. 예, 밭이 맨 처음에 하단전에 있어요. 하단전은 배꼽을 잡으시고 배꼽 아래, 배꼽을 배꼽 아래 요 세 마디, 손 세 마디를 이렇게 딱 붙이면 요 밑에 여기 세 번째 손가락 밑에 딱 여기가 단전이에요. 아시겠죠?
예.
세 마디 돼가지고 배꼽 밑에 세 마디를 돼가지고 밑에가 단전이고, 이 단전을 <clears throat> 숨을 쉴 때나 쉴 때는 여기다가 중심을 두고 계속해서 숨 들어 마시고, 단전 호흡할 때는 이렇게 중심을 주고 내쉬고, 자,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배를 딱, 자, 만져보세요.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배만 만져도 아주 든든합니다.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이번에는 손을 이렇게 대보십시오. 이렇게 주먹을 딱 쥐고, 자, 쥐고, 자, 어떻게 하냐면 <clears throat> 딱 주, 자, 이렇게 돼서요. 자, 주먹을 딱 쥐면서, 자, 항문에 힘, 힘 주세요. 항문에 힘 꼭 주세요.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호흡을 들어 마시면서, 숨을 들어 마시면서 주먹을 쥐고 항문도 꽉 조이고 있다가 숨을 다 내쉬면 패면서 항문을 풀어라 이 말입니다. 자, 숨 들어 마시고 항문에 힘 내쉬고. 자, 항문에 힘 주면 자도 호흡이 멈추겠죠. 자, 숨 들어 마시고 힘 내쉬고. 너무 힘, 너무 힘 준다고 막 여기까지 주지 말고 단전에다가 힘을 주란 말입니다. 아시겠죠?
예.
자, 여기 주면 실핏줄 터지요. 자, 숨 들어 마시고 단전에 힘, 항문에 힘 내쉬고. 항문에 힘을 쪼아가지고 항문에 있는 그것이 뒤에 있는 꼬리뼈 있죠. 꼬리뼈까지 그 싹 말리 올려가도록 합니다. 딱 힘을 줘서 거기 꼬리까지 싹 말리 올려가도록. 자, 시작. 숨 들어 마시고 항문에 힘 내쉬고. 자, 숨 들어 마시고 항문에 힘 내쉬고. 자, 숨 들어 마시고 항문에 힘 내쉬고. 자, 이 괄약근, 이 항문 괄약근 운동도 이렇게 해주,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늘 여러 가지 이제 호흡법을 이렇게, 이렇게 겸해서 하는데, 어쨌든 중심은 요가 무드라 호흡과 금강등주 호흡이고, 나머지는 이렇게 여러 가지 호흡을 병행해서 해봅니다. 자, 이번에는 어, 이 호흡을 가지고 염불과 연결해서 하는 호흡 어떻게 하느냐 하는 걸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예, 아까 요거, 요거, 요거 호흡 딱 준비해서요. 자, 숨 들어 마시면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쉴 때마다 숨 들어 마시면 아미타불, 내쉬면 관세음보살입니다. 자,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마음속으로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손바닥에 아미타불과 관세음보살님이, 자, 숨 들어 마시면 아미타불 부처님이 들어오시고, 아미타불 부처님의 광명이 들어오시고, 나갈 때는 그 아미타불 부처님의 힘으로서 관세음보살이 같은 자비로운 마음이 나가는 겁니다. 세상을 돌려주는 겁니다. 자, 들어오는 것은, 우주로 들어오는 것은 아미타불 부처님의 힘을 받아들이고, 나가는 것은 그 힘으로 회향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자, 수행과 회향을 동시에 하는 겁니다. 자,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때 항문에 힘줘도 좋아요. 아미타불 할 때도 항문에 힘줘서 해도 좋아요. 자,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할 때는 딱 푸르푸르도 괜찮아요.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자, 손바닥에 한번 했습니다. 자, 이번 들고 해보겠습니다. 자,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마음속으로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자, 요렇게 연습을 한 다음에, 자, 아까 전에 며칠 단전, 자, 잡습니다. 자, 단전을 잡고 호흡하면서, 자, 숨 들어 마시면 아미타불입니다. 자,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한번 내쉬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자, 아미타불이 내 배속에 있다 이 뜻이에요. 배속으로 아미타불이 들어오시고 <clears throat> 나갈 때는 <clears throat> 그 아미타불의 그 힘이 내 맘, 내 몸에서 정화가 되어서 다시 관세음보살의 자비가 세상을 향해서 나아간다 생각하고, 자, 숨 들어 마시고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자, 그리고 이렇게 하단전을 공부를 한 다음에 중단전을 가는 겁니다. 자, 오른손으로, 오른손으로 심장을 딱 잡으세요. 자, 심장을 느껴봅니다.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심장에 심장 박동을 느껴봅니다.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좋습니다. 자, 숨 들어 마시면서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자, 느껴봅니다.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자, 잠깐 손 대고 스님 얘기 듣습니다. 우리 아미타불 부처님은 그, 어, 뜻이 무량광 무량수라고 얘기했습니다. 따라합니다. 무량광, 무량수, 예, 무량광 무량수 부처님을 아미타 부처님이라 합니다.
무량광, 무량수,
자, 무량광이라는 것은, 어, 한없는 광명, 따라 한없는 광명, 예, 한없는 광명, 지혜의 광명, 자비의 광명, 예, 지혜와 자비의 광명을 한없는, 한량없는, 예, 그 광명을 가지신 분입니다.
한없는 광명, 지혜의 광명, 자비의 광명.
이 광명은 이 우주를 이렇게 광명을 비치는데